아이에게 벌어진 끔찍한 일을 알게 된 건 지난달 15일 뜻밖의 전화가 걸려오면서부터였습니다.
전화가 왔어요. 학교 선생님한테. 뭐 팔에 멍자국도 있고 자해 자국이 있더라. 그래서 이게 혹시 집에 무슨 일이 있었냐?
통화를 마친 태수 씨는 전날의 기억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그날이 7월 14일 날 아빠랑 낚시 가자. 그랬더니 본인은 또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평소와 달리 아버지와의 동행 대신 집에 홀로 남는 걸 택했던 은하. 그런데
집에 들어갔는데 핸드폰 하는 걸 받고 문을 열고 들어가려고 하니까 후다닥 숨기더라.
심상치 않은 예감에 아이의 휴대전화를 확인한 태수 씨는 할 말을 잃었다고 합니다. 집 주소를 물어본 상대는 아이가 혼자 있는지를 집요하게 확인했는데요.
영상통화에서 집 내부에 부모님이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했고,
어른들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은하 혼자 있는 집을 찾아왔던 남자는 20대 강 씨.
문 열어 했더니 그 사람이 있었어요. 옷을 벗기는 거예요. 그래서 뭐해요? 옷 줘요 하니까 싫대요.
그는 초등학생 아이를 성폭행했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남자를 경찰에 신고했는데요. 충격적인 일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와중에 또 이제 또 다른 사실이 또 밝혀진 게 조사를 받고 나니 한 명이 더 있더라고.
같은 날 집을 찾아온 낯선 이는 더 있었습니다. 20대 남성 오 씨 역시 은하를 성폭행했던 건데요. 대체 아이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우리는 은하를 조심스레 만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집에 뭐 읽을 만한 책 같은 건 좀 있어요?
아니요.
TV는 있고?
TV 안 나와요.
그럼 진짜 뭐예요, 그러면?
그냥 방에서 그림 그리거나 색종이 접기
친구들은 그럼 따로 안 만나요?
해봤는데 너네 어디 놀러 가냐고 나도 같이 가고 싶다니까 싫다고 그랬어.
언제부터 혹시 그랬어요?
학기 초부터 어디 놀러 가면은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지금도 예전에도 늘 외로웠다는 은하. 아이가 대화 상대를 찾은 건 지난 3월이었다고 합니다.
처음에 게임을 하다가 게임 광고에 뭐 설치하면 코인을 준다 해가지고 설치를 했는데 이름은 좋아하는 거 그림 그리는 거라고 이렇게 써놨어요. 사람들에게 이렇게 쪽지 메시지가 많이 오고서 사진이 엄청 어려 보이는데 몇 살이냐고 물어봐서 13살이라고 했어요. 얘기하다가 상대가 전화하고 싶다 해가지고 상대가 먼저 전화번호를 주고 저도 전화번호 주고 교환했어요. 처음에 만났을 때 내가 좀 힘든 일이 있어서 이렇게 혼자 이렇게 울고 있었는데 뭐 힘든 일 있으면 내가 달래줄게 하면서 만나자고 했었어요. 두 번째 든 사람은 뭐 자기도 심심하기도 하고 뭐 할 것도 없는데 집에 두고 있냐고 하면서.
그런데 한동안 망설이던 은하가 우리에게 뜻밖의 얘기를 들려줬습니다.
그 이후에 가족들이 알기 전 하루 전날 또 만났어요. 만나서 얘기하다가 성관계를 했어요.
초등학생이라는 걸 알고도 만남을 이어가며 여러 차례 성폭행을 했다는 어른들. 상황을 전해들은 은하의 아버지가 무너지고 맙니다.
그 사람들이 내 앞에 있다고 하면 전 정말 죽여버릴지 몰라요. 지금이라도 그냥 가위가위 찢어 죽여버릴지도 몰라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아버지의 분통이 터지는 이유는 더 있습니다.
결과가 나와서 전화드렸습니다. 네네. 결과가 나왔는데 증거인멸 우려 그리고 도주 우려 없다는 이유로 이제 저기 기각을 하셨어요.
초등학생을 성폭행한 강 씨와 오 씨의 체포영장과 구속영장이 모두 기각된 겁니다.
저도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 수사에 협조적이며 뭐 재차 피해자에게 다가가지 않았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 내용인데 받아들일 수 없는 이 부분이 그 가해자 중에 한 명이 같은 동에 심지어 거주를 하고 있고, 그런데다가 저희 집하고도 15분 거리.
은하의 신상 정보를 알고 은하의 연락처를 알며 은하의 집이 어딘지까지 알고 있는 가해자 강 씨. 그는 같은 동네 주민이었는데요. 우린 강 씨의 입장을 듣기 위해 그를 수소문했습니다. 그리고 어렵게 남자의 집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실례합니다. 여기 혹시 서강대 맞을까요? 저희 SBS 궁금한 이야기 Y에서 왔거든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 13살 학생이랑 혹시 만나신 적 있으세요?
갔었죠.
가서?
우릴 집 밖으로 이끄는 강 씨. 그는 대체 무슨 얘기를 들려줄까?
지금 하시는 일이 뭐예요?
하는 일은 딱히 없습니다.
학생 언제 처음 연락했어요?
세 달쯤 된 것 같아요.
랜덤 채팅 앱을 통해 은하를 알게 된 뒤 한동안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강 씨.
2시쯤 갔던 걸로 기억합니다. 처음에는 별 생각이 없이 갔다가 미쳤어. 그때 그렇게 상황이 있었고,
먼저 제안을 한 거예요?
네, 그게
그는 왜 추악한 범행을 저지른 걸까?
그 친구가 좀 가정사를 몇 번 얘기하긴 했었어요. 성공하진 않겠구나. 계속 저한테 좋아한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었고, 그래가지고 대화 내용이 오가던 도중에 좀 그 친구를 쉽게 봤던 날씬한 걸로 연락도 쳐다도 못 보겠죠.
다신 안 그래?
무서워서.
은하가 외로운 아이라는 걸 알았다는 강 씨. 너무도 뒤늦게 그는 모든 것이 후회된다는 말을 남기고 떠나갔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기가 막힌 일은 더 있다고 합니다.
사실은 이제 저희 딸아이 핸드폰도 안 켜보려고 했었는데 켜보면 아직도 연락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니 이게 다 뭐야?
은하의 휴대전화엔 지금도 여전히 랜덤 채팅 이용자들이 메시지를 보내오고 있었는데요. 대체 이들은 12살 은하와 무슨 얘기를 나누고 싶은 걸까? 우리는 같은 앱을 설치한 뒤 그들에게 직접 연락해보기로 했습니다.
나이는 13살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13살 여자로 설정한 가상의 계정을 만들기가 무섭게
2000년생, 2004년생, 94년생, 97년생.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아저씨 어때요? 용돈 주는 유부남.
용돈을 줄 테니 만나자며 수상한 제안을 하는 여러 사람들.
저랑 친하실래요?
그중엔 평범한 친구가 되고 싶다며 접근한 20대 남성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남자의 대화는 더욱 음란하고 저질스럽게 변했는데요. 우린 이 사람을 직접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남자는 정말 약속 장소에 나타날까? 한참을 기다리던 그때
자기 지금 오늘 옷 어떻게 입었는지 보내줬다. 저기 난방 입고 저 사람 아닐까? 맞는 거 같지?
초등학생과의 만남을 원한 남자가 등장했습니다.
실례합니다.
네.
저희는 궁금한 이야기 Y란 프로에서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은 예. 아니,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28이에요.
연락하셨던 상대가 몇 살이신지 아세요?
아, 학생으로 그냥 알고 있어가지고.
초등학생 만나서 뭐 하려고 하신 거예요?
초등학생은 몰랐어요. 만으로 요즘 다 얘기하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잘못 알았어요. 그래서 저 그리고 뭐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외로워가지고 그냥 친구로서 그냥 지내는 건 그냥 그런 것만 생각해서 그냥 만난 거라서 그냥 저는 그냥 이제 밥 한 사주고 그냥 이제 그냥 그러려고 했던 거라서.
13세가 만 나이인 줄 알았다며 황당한 변명을 늘어놓는 남자.
진짜 이쪽이죠. 여기 양심을 걸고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진짜 이거는 그냥 제가 이제 심심한데 혹시 놀래? 라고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피임기구도 사놓으라고 했고 뭐 방도 잡겠다고.
아, 그게 아니고 저거예요. 만약에 진짜 할 거라면은 제가 책임을 못 지니까 만약에 진짜 혹시 저도 이제 방진하는 거죠. 그냥 말만 그렇게 하는 건데.
근데 하시는 것 자체가 문제.
근데 문제죠. 근데 이제 반성하고 진짜로 그 어플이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요.
실제로 우리에게 연락을 해온 사람들 중에는 사진을 보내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폭언과 욕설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은하 역시 랜덤 채팅 앱에서 같은 피해를 당했다고 합니다.
내 몸사진 요구하거나 그런 건 있었는데.
최근 은하의 고백으로 이들의 존재를 알게 된 태수 씨는 이들 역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원래 저저번 주 토요일 날 아이가 이제 조사를 받기로 했는데 1시간 반을 조사를 받는 동안 1시간 20분을 울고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또 다른 자기한테 와서 보복을 하지 않을까.
짧은 시간 너무도 많은 일을 겪은 12살 은하. 지금 아이는 어떤 상태일까?
동물들이 이렇게 종류별로 쭉 있거든. 나라고 생각하는 동물을 골라볼 거야. 나는 왜 토끼야?
토끼는 혼자 있으면 외로워서 죽는다는데.
아, 원래 토끼가 그래?
네, 근데 저도 외로우면 심심해서 죽으려고 해요.
친구들, 학교에 친구들.
친구는 없는데요.
한마디로 지금 고립되어 있는 아이예요. 대화하고 싶고 이야기 나누고 싶은 사람을 찾은 건데 그 사람이 성적인 것을 요구하면 그 사람과 대화하기 위해서, 통하기 위해서 그 사람이 요구하는 걸 들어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아이의 동조는 성에 대한 동조가 아니라는 거죠.
그저 대화를 할 누군가를 간절히 찾고 있었다는 소녀. 그 마음을 누군가는 이용하고 착취했습니다.
피해 아동의 취약성이 분명히 있는 거고 그 취약한 부분을 노리는 이런 성적 포식자, 헌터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 피해 아동들을 유인하는 방식이 보면은 일종의 이제 패턴이 있거든요. 칭찬과 어떤 뭐 선물에 대한 기대, 긍정적인 방향 쪽으로 유인을 해서 접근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유형은 협박과 어떠한 위협을 주면서 접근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이나 아니면 미성년자 의제강간죄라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있는 거죠. 아동복지법에 의한 성학대 죄명도 충분히 적용해 볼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보입니다.
현재 해당 경찰서에선 은하를 성폭행한 가해자들에 대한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 사건에 대해서는 수사가 종결이 돼서 불구속 상태로 불구속 송치가 됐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피의자들에 대해서는 사건이 접수돼서 추가로 피해 내용이 있는지 좀 계속 수사 중이에요.
하지만 가해자들의 처벌만큼이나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상처받은 아이를 치유하는 건데요.
아빠가 옛날부터 그랬잖아. 아빠는 친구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고. 아빠는 항상 네 편이야. 너는 그냥 아빠 자식이야.
그래.
못생겨가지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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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그런 거야?
은하는 앞으로 심리 상담을 통해 아픈 기억을 천천히 지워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긴 여정엔 아버지 태수 씨가 함께 하기로 약속했는데요. 이제 겨우 12살, 건강하고 따뜻한 관계로 채워질 은하의 앞길엔 물론 궁금한 이야기 Y 역시 함께일 겁니다.
아빠랑은 어떤 걸 같이 많이 하고 싶어요?
맨날 바쁘니까 밥도 같이 먹고 싶고 아빠 쉬는 날에 가보고 싶다. 동생들이랑도 같이 이렇게 놀러 가고 싶어요.